유자씨가 아, 주식으로 수익을 냈습니다. 유자씨가 원래 주식은 거의 안 하는데 아, 모 회사 주식을 좀 예전에 샀어요. 한 일 년 전인가? 근데 사자마자 폭락을 해서 어, 저희 둘 다 한참 잊고 있었거든요. 근데 최근에 주식 계좌를 열어보니까 두 배가 됐더라고요. 한 육십만 원 조금 넘는 수익이 났고요. 아, 한 일억 넣었으면 얼마야? 네. 음, 아무튼 수익금까지 재투자를 할까 하다가 어, 원금만 남겨두고 어, 수익금으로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. 원래는 뭐 시그니엘 뭐 이런데 좀 좋은 호텔 호캉스를 갈까 하다가 그런 호텔들은 주식 수익금을 어, 숙박비로 다 쓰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래저래 고민을 좀 하다가 음, 아기도 있으니까 아무래도 키즈 펜션이 낫겠다 싶어서 가평으로 가기로 했습니다. 아, 슈퍼개미 유자씨입니다. 굉장히 뿌듯한 표정을 짓고 있네요. 여행 갈 수 있게 해주셔서 아내님 너무 감사드리고요. 크게 여행 계획을 세우지는 않았고요. 가평까지 가면서 그냥 급하게 가평 맛집을 좀 찾아봤는데 대부분 닭갈비집이더라고요. 그래서 뭐 크게 선택권은 없는 것 같아서 그냥 닭갈비 먹으러 왔고요. 여기도 뭐 크게 알아보고 온 건 아니고 네이버에서 찾았을 때 여기가 제일 위에 있더라고요. 네, 맛있는 녀석들 팀들도 왔던 것 같고 강호동 씨도 왔었나 봅니다. 자리를 잡았는데 옆 테이블도 뒤 테이블도 하윤이 또래 아가들과 함께 온 가족들이었습니다. 덕분에 아가들에게 둘러싸여서 식사를 했네요.
편하다. 초벌돼서 나오니까.
어, 편하다.
초벌이 된 간장, 고추장, 닭갈비가 일 인분씩 나왔습니다. 네이버 예약을 했더니 닭 목살도 일 인분 서비스로 주셨습니다. 어디 가기 전에 네이버 예약 이벤트 같은 거 있는지 확인하고 가시면 뭐 아주 가끔이긴 하지만 이렇게 서비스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. 주방 근처에서 앞접시를 좀 챙기고 있었어요. 근데 다른 테이블 손님이 저에게 와서 그릇 가져가도 되냐고 묻더라고요. 아마도 절 직원으로 오해를 하신 것 같은데 설명하기 귀찮아서 그냥 가져가시라고 했습니다. 근데 제가 바로 테이블로 돌아와서 밥 먹는 모습을 보면 좀 뻘쭘해 하실까봐 주방 근처에서 일하는 척 좀 하다가 자리로 돌아왔네요.
다 익은 것 같다.
어, 그니까.
초벌돼서 나오는 거. 맛있다.
맛있, 맛있어 보여.
음. 이거는 닭목살.
양이 꽤 많다. 일 인분씩 시켰는데.
음.
모아이 카페라는 곳에 왔습니다. 네, 그 모아이 맞는 것 같고요. 코에서 뽑아 쓰는 티슈도 있네요. 이런 건 어디서 파는지 참 궁금해요. 음, 연휴 끝나고 평일이라 그런지 사람은 별로 없었습니다. 사실 여기가 빈백 소파가 있길래 한번 와봤는데요. 사진으로 보니까 엄청 편해 보이더라고요. 근데 아무래도 아기랑 같이 있다 보니까 편하게 누워서 뭐 멍 때리기는 쉽지 않았지만 혼자 오거나 친구끼리 온다면 모아이 같은 표정 지으면서 멍 때리기 딱 좋은 카페 같네요. 근데 계단이 있어서 유모차로 쭉 돌기는 어려우니까 아기와 오실 분들은 참고하시고요. 숙소 도착했습니다. 아, 알록달록하죠. 슈퍼마리오 게임에서 나올 것 같은 놀이터네요.
하윤아 어때? 마음에 들어?
밖에 놀이터랑 수영장이 있었고요. 내부에도 놀이시설들이 있었습니다.
여기 같이 누워서 자면 될 것 같아요. 키즈 펜션이라서 이렇게 돼 있는 것 같고, 네, 여기는 주방입니다. 뭐 애기 그릇들하고 뭐 아기 관련된 것들 일반 펜션보다는 좀 더 많이 있고요. 그리고 여기가 수영장인데 사실 여기 때문에 온 것도 있어요. 물이 저희가 삼십육 도 옵션으로 했는데 칠만 원이었나? 네, 칠만 원 추가하면은 네, 수영장을 쓸 수 있습니다. 뭐 이런 구명조끼나 이런 튜브들 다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키즈 펜션이라서 놀이터가 있습니다. 하윤이 조금 더 이제 걸어다니고 할 때 오면 훨씬 좋아할 것 같고. 하윤 씨 마음에 들어요? 마음에 들어요?
꿍짝꿍짝꿍짝꿍짝꿍짝꿍짝꿍.
네, 바깥쪽에는 이렇게 놀이터랑 수영하고 싶네. <laughs> 수영복을 챙겨오긴 했는데 수영하기에는 조금 추운 날씨인 것 같아서
와, 일어났어. 하윤이 대단해요. 와, 잘 일어나네. <laughs>
좀 쉬다가 정신 차리고 산책합니다. 어디서 뭘 태우는지 타는 냄새가 좀 나네.
그러게.
음. 저녁 사러 갑니다. 원래 이번 여행은 요리 안 하고 좀 쉬려고 했는데 배달되는 곳이 하나도 없더라고요. 포장되는 곳도 많지 않았는데 겨우 한 곳 찾아서 왔습니다. 두부전골 파는 곳이었는데 저희가 크게 좋아하는 음식은 아니라서 그냥 큰 기대는 안 하고 사왔습니다.
국물이랑 건더기가 따로 담겨 있는데 냄비에 넣고 끓여서 먹으면 됩니다. 가평이 잣으로 유명한 건 알았는데 잣두부는 또 처음 먹어보네요. 양념장은 취향껏 넣어서 먹으라고 하길래 조금만 넣었습니다. 이번 여행은 설거지도 안 하려고 했는데 네, 차리다 보니까 설거지를 왕창 만들었네요. 완전 빨간 국물은 아니고 뭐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? 어쨌든 조금 네, 보시는 것처럼.
인가 보더라.
음.
와, 맛있겠다.
어, 먹어봤는데 맛있는 것 같아.
음, 맛있어 보인다.
음.
고생했어, 차리느라고 사오고.
음. 밥 먹이고 씻기고 다 했는데.
감사합니다. 와, 편하다. 근데 이렇게 먹는 것도.
음, 그러게. 맛있어.
음, 어, 진짜 맛있다.
괜찮지. 어.
음, 두부랑 묵은지도 잘 어울린다.
아. 음, 그래. 아, 묵은지구나.
여기가 김간의 잣두부라는 곳인데 급하게 찾은 곳이라 기대를 하나도 안 했거든요. 근데 국물도 두부도 다 너무 맛있네요. 가격은 일 인분에 만 이천 원입니다. 집에 복귀하는 날에 포장을 하고 싶을 정도로 네, 진짜 맛이 좋았습니다.
근데 배부른데도 맛있다?
음.
음.
절대 안 놓쳐.
아이스크림.
여기가 키즈 펜션이라 침대가 넓고 낮게 되어 있어서 하윤이랑 같이 누워있기가 참 좋더라고요. 집에서는 유자씨가 하윤이 침대에서 같이 잘 때가 있어서 쿠션도 좀 부족하고 바닥이라 아무래도 좀 불편할 텐데 저희 집 침대도 이렇게 넓고 낮은 걸로 바꿔야 하나 싶었습니다.
왜 아빠한테 가서 그래? 일로 와서 놀아. 오, 아침인데 안개가 껴가지고 멋있네요. 조식 받으러 갑니다. 하윤아, 뭐 만들어요? <laughs> 케이크를 뒤집었어? 얼굴에 터져버렸다. 아, 여보 배경.
응?
더 해줘? 알았어요.
남이섬에 갑니다. 원래는 숙소 근처 카페에서 좀 쉬다가 그냥 집으로 올 생각이었는데 하윤이가 낮잠을 시작했네요. 집에 가기 싫은가 봐요. 아무튼 근처 빙빙 돌기는 좀 지루해서 남이섬 들렀다 가기로 했네요. 도착해서 주차했습니다. 하윤이는 아직 자는 중이라 기다리고 있고요. 저 앞에 보이는 닭갈비집은 예전에 유자씨랑 연애했을 때 왔던 곳인데 저기서 점심을 먹으려고요. 이틀 연속 닭갈비라 뭐 다른 거 먹을까 싶었는데 연애 시절에 왔던 곳을 하윤이랑 또 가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.
하윤아, 잘 잤어?
잘 잤어, 하윤아?
아이고 잘 먹네. 아이고 잘 먹네.
음. 맛있어.
치즈 역시 치즈 있어야 돼.
아, 치즈? 그래.
좋네. 안녕하세요.
<laughs> 뭐가 그렇게 좋아하냐? 뭐가 그렇게 좋아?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하윤아, 여기 남이섬이야, 남이섬. 응? 하윤 남이섬 처음 왔네? 그지?
양말 벗을 거예요. <laughs>
<laughs> 카메라로 찍어줘. 아, 핀란드 사람이구나. 귀여워. 웃는다, 웃는다.
무서워, 애니. 아빠.
하나 무민이 집이래, 무민 집. 응, 삼 층 집이네, 무민이. 무민이 삼 층 집이야. 엄마, 아빠.
어.
<laughs> 마.
<laughs>
<laughs> 하윤아, 왼쪽으로 고개를 한번 돌려볼래? 어딜 그렇게 쳐다봐?
토끼를 좀 보여주고 싶었는데 크게 관심이 없네요. 네, 뭐 결국에 조금 바라보긴 했는데 아빠가 되어보니까 아이에게 무엇을 보여줘야 할지 또 어떻게 보여줘야 할지 가끔 고민이 되더라고요.
토끼다.
마냥 그냥 뭐 이것저것 다 보여준다고만 좋은 건 아닐 것 같아서요. 네, 참 어렵습니다. 하윤이는 별 관심 없었는데 토끼를 오랜만에 가까이서 보니까 제가 참 신기하더라고요.
뭐 하는 거야? <laughs>
배웠어. 이렇게 뭐 이렇게 하던데?
그게 뭐야?
걷는 거, 걷는 거, 걷는 사진 찍을 때.
<laughs> 아니, 너무 이상해. 아, 웃겨. <laughs> 졸삭이다, 졸삭. 이 이쁜 배경에서 왜 저러는 거냐고.
짧은 여행 마치고 집으로 갑니다. 좀 쉬다가 오려고 했는데 크게 쉰 느낌은 없고요. 짧긴 했지만 하윤이에게 좋은 기억으로 남으면 좋겠네요. 아직은 어려서 나중에 커도 뭐 잘 기억은 못하겠지만요. 여건 되는 선에서 최대한 많은 것들을 경험하게 해주고 싶은데 초보 아빠라서 아직은 다 어렵네요.
유자씨 복직하면 예전만큼 자주 돌아다니지는 못하겠지만 종종 추억 쌓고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와 같이 가면 좋은 곳들 댓글로 추천해 주시면 너무 좋고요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시고요. 네, 그럼 들어가세요.